가봅시다.
준비됐나요?
네.
고고.
바깥에 뭐 용사 또 나오는 거 있어요.
공사 과부하면 나와요.
아유, 그냥 과거만 계속 뒤지게.
과부하만 나와요.
과부하 문지기.
과부하랑 키퍼. 네.
오케이 오케이.
키퍼 빨리 잡긴 해야 돼요.
예, 키퍼가 참 짜증나는 타이밍에 자꾸 와가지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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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내 옆에 와 있었어.
중앙에 젠됐어요.
예, 갑시다.
데일이랑 다른가?
금방 갑니다. 음.
민호 나오면 바로 알려주세요.
오른쪽 민호.
오케이. 못 들어갈 것 같아요. 못 들어가더라.
내가 못 나가네. 아.
아, 오른쪽이요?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오른쪽.
아, 헬통님이
알샤타.
아니, 왼쪽 오른쪽 얘기해.
얘기해가지고.
아, 왼쪽 여기 와이번 나오니까 반대편이니까.
백남님.
문 열었어요?
백나님 그거 갖고 오세요. 저랑 밖에서 바로 만나 저 주세요.
순간 헷갈렸어요.
응, 들어가시고.
순간이동 불안정하게 못 들어가는데.
나왔어요? 왼쪽.
왔어요.
전지 깰게요 바로.
네, 힐 좀 드릴 테니까 힐 가시고.
네.
전지는 선녀다. <laughs> 전지는 헤븐이야.
밖에 기다리세요. 막겜님네 쪽 한 명.
저 못 들어가요.
에헤이님. 됐어.
곧 나올 거예요.
존나 빡시네.
이거 그냥 평타로 치면 돼요?
네. 네. 이제 버리시면 돼요.
버렸어요.
움직이 잡아주시면 나가요.
존나 열심히 잡는 중.
어, 이렇게 아픈데?
잡았어.
네, 와이번 조심.
나이스.
예, 왼쪽에 안에 들어오실 분?
바깥에 로테 하실 분?
저 이제 됐어요?
이렇게.
왼쪽에 이제 나와요.
갈게요.
이렇게.
와이번? 와이번 미친놈아!
이쪽에 2층 맞아요, 맞겠네.
북광 여기다 놓고요. 뒤쪽으로 됐어요. 더 버리시고.
뭐야.
저 문 앞에 대기하실 분? 백남님 이거.
네, 백날미 가져가시면
네, 주세요.
네.
돼요.
여기 들어오면 되죠, 이제.
네.
여기 미도 나왔어요?
나이스 타이밍.
여기 그냥 공격하면 돼요?
네, 공격하시면 돼요.
와, 용사 진짜 많이 나오네.
문지기 나왔어요.
가져가세요.
문지기 컷. 민호 했으면 바로 나와서 저 주세요. 저 놓으세요, 놓으세요, 거기.
이렇게 주세요. 네.
놓으세요, 놓으세요.
아, 탄 내놔. <laughs>
한 더럽게 안 주네, 진짜.
중탄 하나도 안 줘요, 저 지금.
일어나왔어요. 왼쪽.
네, 가요, 가요.
아, 그 눈 좀 멀게 했고.
멋있어.
진짜 한 웨이브 때마다.
오케이, 헬조님. 뭐 애들 없는데?
어, 뭐야?
<laughs>
다 들었는데.
뭐야지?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나이스.
끝났네.
멋있어. 끝났다.
아,
어, 아, 끝나는구나.
끝났나? 안 끝난 것 같아.
다음은 뭐라는 거죠?
정리한 건가?
이거 지금 중간에
1패가 끝난 것 같아.
여기 뭐 나와요?
포탈 생겼을 수도 있는데.
네, 중간에 뭐 나와요? 짬몸 나와요?
지금 쉴드 있으신 분? 쉴드 중간에 쉴드.
아, 여기 이거 지키는 것 같은데, 이제?
확인.
일단 깔게요, 이거 소문.
어떻게 하는 거죠?
존나 아프네. 와.
그거 아무것도 안 될걸요?
가운데 근위병.
<laughs> 저 쉴드
가운데, 저기, 가운데,
가운데 근위병.
던져주세요, 던져주세요. 네, 오케이.
오른쪽에 그, 뭐야?
오른쪽도 근위병.
오케이, 오른쪽에 shield.
오른쪽 확인. 어차피 왼쪽으로 왔다.
왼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Nice, nice.
짬목 좀 잡아주세요. 이거 들어가는 게 너무 힘들어요.
오케이.
<laughs> 안타깝게 댐감이 없어. 왼쪽에, 왼쪽.
왼쪽 근위병.
확인.
저기 뒤에도 하나 나와요, 뒤에. 뒤에 와이번, 뒤에 wyvern.
정면인가요?
뒤에 와이번. 아이고, 궁 쓰면 안 되는데. 그러면.
아, 다시 내리고 공.
Wyvern 점프, 점프 조심. 오케이, 오케이.
와이번, 와이번.
아, 이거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Relic 하나?
가운데.
중앙에.
가운데 와이번.
아,
나이스.
와이번. 노바방이 짱인 것 같은데, 여기?
개쩐다.
오, 됐나?
한거 와!
됐다.
나이스.
오.
와, nice, nice, nice.
과연 이 김인치는 팔을 먹을 것인가?
됐네, 됐네.
템 안 줘.
다리, 아, 중복.
뒤에 박스 하나 생겼어.
페이트브링어.
와, 사이브링어 먹었다.
어?
로켓?
로켓 먹었다.
샷건이다.
부럽다. 나 왜 방어구밖에 안 주냐?
로켓.
로켓.
와, 3투력의 폭풍의 눈? 진짜 뒤지게 쳐맞아야지, 번지요.
팔탄약에 난 폭풍에 나왔는데.
이게 몇 넴인 거죠? 이제 마지막인 건가요?
4넴.
마지막일 것 같은데.
예, 막네.
아, 그래?
아테온 뭐라고 써있는데? 아테온 파괴?
아테온 잡는 거는 막렘이고.
Destroy Atheon.
아테온 파괴.